제가 개인적으로는 핵심적인 밴 카드로는 저는 이 한화 상대로 견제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픽 밴률 백 퍼센트를 기록한 이 한화전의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바로 어제 한화가 농심을 꺾고 롤드컵 진출을 확정지었죠. 하지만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그룹 스테이지의 직행의 티켓을 놓고 오늘 다시 우리 티원과 맞붙게 되는데요. play-in부터 뚫어야 하는 건 굉장히 전략적으로도 좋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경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픽 밴에 얼마나 게임에 영향을 많이 미치냐 중요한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저번에 했던 것처럼 모의 픽 밴을 준비해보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한화의 최근 어제 경기를 보면서 픽 밴을 대충 유추해보고 티원의 선호도 이런 건 이제 다 아실 텐데, 뭐 제이스, 리신, 비에고 뭐 이런 거 다 아시죠? 라이즈. 그래서 서로 어느 정도 전략적인 노출이 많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픽 밴적으로도 충분히 예측이 가능하다는 점, 그 점을 참고해서 분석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실 거는 한화의 최근 세 경기. 자, 한화의 최근 세 경기의 픽 밴의 특징이 뭘까요? 바로 제이스, 라이즈입니다. 자, 한화는 세 경기 전부 다 레드팀으로 제이스, 라이즈 밴을 하면서 큰 픽 밴적인 전략이 많이 바뀌지가 않았어요. 예를 들면 모밀 핵심 카드였죠. 선발전에서부터, 그리고 담원의 결승전부터 지금 카밀의 티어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다고 볼 수도 있는데, 한화 같은 경우에는 레넥톤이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카밀을 이렇게 그냥 픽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케넨 상대로도 그냥 카밀을 픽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여러분도 이제 최근에 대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케넨 상대로 카밀이 이렇게 라인전에서 좋지가 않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해왔던 갈리오 카밀을 오늘 마지막 경기에 기용을 하면서 픽 밴적으로도 많이 준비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는 핵심적인 밴 카드로는 저는 이 한화 상대로 bottom을 좀 견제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첫 번째로 비스타 선수의 챔피언 풀이 저는 그렇게 넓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데프트 선수가 가장 잘하는 챔피언들이 바루스, 애쉬, 지금 아펠리오스 뭘 잡아도 지금 다 캐리를 보여주고 있죠. 뭐 이즈리얼이면 이즈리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무서운 게 애쉬 바루스 구도가 개인적으로 가장 무섭습니다. 이 선수가 룰루 같은 픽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너네가 이즈레오나 같은 걸로 누워버리면 우리는 애쉬 룰루로 라인전 압도하고 후반도 보겠다, 이런 지금 픽 밴적인 그런 장점도 다 살려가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경기 보시면 카밀이 밴이 됐을 때 레넥톤을 그 다음으로 선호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다음으로 중요한 카드가 바로 바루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바루스. 바루스의 카운터 픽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픽 밴률 백 퍼센트를 기록한 이 한화전의 바루스 그리고 카밀, 이 두 챔프. 바로 바루스의 단점은 돌진에 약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티원 같은 경우에도 농심하고 굉장히 비슷한 픽 밴을 보여주고 있어요. 탱이 없지만 좀 사거리가 긴 챔프라던가, 예를 들면 아지르, 이런 챔피언들이 굉장히 바루스한테 취약해요. 그렇다 보니까 한화도 그걸 알고 있어서 아지르랑 바루스를 같이 먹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그걸 참다 못한 농심이 바루스를 밴하고 아지르를 선pick하는 모습을 세 번째 경기 때 보여줬지만 전략적으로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봅니다. 가장 확정적으로 밴이 들어갈 거는 제이스하고 라이즈라고 봅니다. 이 제이스하고 라이즈. 티원 상대로도 아마 똑같이 밴을 할 거예요. 왜냐면 모밀 선수가 제이스 라이즈 빠졌을 때 카밀만 하면은 무서울 게 없다 지금 마인드거든요. 하지만 최근에 칸나 선수가 카밀 상대로 뭘 했죠? 그웬을 했죠. 그웬. 저는 이 픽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카밀 갈리오 상대로 그웬 같은 픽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일단 첫 번째로 이 카밀을 어떻게 카운터 칠 것이냐. 첫 번째, 한화가 라이즈, 제이스 밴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 예측이 쉬운 픽 밴에서 본인들의 판을 만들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한화는 그만큼 지금 자신이 있다는 얘기고, top 쪽에서만 그리고 미드 쪽에서만 발이 안 풀린다면 bottom 쪽에서 몰아먹고 데프트 carry role을 지향하고 있다. 그만큼 데프트 선수의 폼도 많이 올라왔죠. 원래부터 잘하긴 했는데 지표에서부터 보여주듯이. 그래서 저는 이런 정보들을 종합했을 때 첫 번째, 카밀을 상대할 것이냐, 그리고 상대할 거면 무엇으로 카운터를 칠 것이냐, 이 두 개가 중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칸나 선수의 그웬 생각이 나고요. 그 다음 뭐 케넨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한화의 일단 most pick인 바루스 견제해야 됩니다. 아지르 카운터를 어떻게 칠 거냐, 개인적으로 저는 르블랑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지르 상대로 플러스 갱킹형 정글 해서 오너 선수가 초반 개입 좀 해주고 이런 느낌. 티원은 이제 제 분석 영상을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제이스, 리신, 비에고, 라이즈, 아지르, 르블랑 이런 픽들을 다 선호합니다. 그래서 아마 픽 밴 예측이 굉장히 쉬울 겁니다. 잠깐 T1 결승 경기 픽 밴 보고 가실게요. T1 결승전 픽 밴 보시면은 역시나 첫 번째로 제이스, 리신, 라이즈, 그리고 담원의 카밀. 개인적으로 레넥톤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데, 그리고 전 초비 선수가 레넥톤을 할 것 같지가 않아요. 만약에 한화가 레넥톤을 하면 무조건 top이기 때문에 이 레넥톤 상대할 카드, 예를 들면 나르라던가 케넨, 이거 두 개 다 좋아요. 그래서 케넨 올라프 플러스 뭐 미드 르블랑 같은 걸로 해서 초중반 끌어가면 괜찮아 보입니다. 레넥톤을 주더라도. 카밀은 그냥 밴을 하는 게 좋아 보여요. 실제로 승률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픽 밴을 짜볼게요. 그 진영 선택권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아마 티원이 진영 선택권이 있겠죠? 그럼 티원이 블루인 경우, 그리고 한화가 레드인 경우 둘 다 시뮬레이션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티원이 블루인 걸로 시작을 할게요. 일단 개인적으로 한 가지 좋은 소식이 있다면 한화의 픽 밴 전략이 많이 노출이 됐다. 그에 맞는 대처만 준비해가면 충분히 삼 대 영으로 이길 수 있다. 한화의 핵심 픽 바루스, 카밀, 애쉬, 그리고 아지르 정도. 그리고 트페. 지금 초비 선수랑 페이커 선수랑 지금 굉장히 챔프폭이 많이 겹쳐서 위쪽에서 미드를 먼저 먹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런 점을 보시고 이제 픽 밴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 티원이 블루팀이에요. 티원이 블루팀. 티원이 바로 한화의 바루스. 얘들아, 데프트 선수 바루스 굉장히 잘하더라. 이 견제하자. 오케이. 야, 한화 라이즈 선pick 짜증나. 너네 그냥 잘라버려. 티원 한화. 오케이, 카밀 잘라 인정해줄게. 하지만 너네 모밀? 모밀 아니면 우리 칸나 선수가 훨씬 잘해. 솔직히 모밀이어도 칸나 선수가 훨씬 잘할 것 같은데 이 모밀마저 없다? 너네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판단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밴. 오케이, 깐나야. 아, 제이스 인정한다. 밴할게. 우리 모밀 선수로는 이 깐나의 제이스 상대하기 어렵다. 자, 이 세 번째 밴 픽 중요합니다. 남은 거 뭐가 있죠? 서로 양팀이 선호하는 거. 첫 번째로 아지르, 비에고 이런 픽들이 남아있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티원이 어떤 선택을 할 것 같냐면 바로 르블랑을 자르지 않을까, 아니면 아지르를 자르지 않을까, 둘 중에 하나. 아마 아지르를 더 선호할 거예요, 선pick은. 그래서 르블랑을 자를 것 같습니다. 한화는 야, 쟤네 르블랑 자르는데 아지르 선pick하려나 봐. 그러면 리신하고 아지르 나눠 먹을까? 괜찮은 것 같아? 해가지고 오케이, 야, 리신 밴하면 솔직히 우리 먹을 거 없잖아. 그냥 아지르 주고 상대를 하자. 리신은 좀 주기 싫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바로 트페가 남아있거든요. 하지만 티원은 항상 이 상황에서 비에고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비에고를 할 것 같고요. 오늘의 데이터로 봤을 때 제 생각엔 애쉬를 먼저 뽑아줌으로써 바루스 애쉬 구도에서 애쉬를 먼저 가져올 것 같습니다. 티원이 항상 이제 이런 식으로 밴 픽 구도를 그려나가는 걸 좋아했어요. 그러면 한화는 뭘 먹냐? 정글을 먹을 수도 있겠지만 전 개인적으로 아지르를 먹지 않을까. 그래서 오케이, 괜찮다. 어, 이 정도면 괜찮아. 비에고도 있고 일단 케넨이나 나르 둘 다 무난해 보이는데 케넨이 좀 더 좋은 게 정글의 에이디이기 때문에 케넨을 먹고 여기서 페이커 선수의 트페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화의 레넥톤 픽. 이미 정보가 까여진 상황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화가 레넥톤을 픽하고 내려갈 때 어떻게 해요? 원딜을 자릅니다. 상대방 원딜의 핵심을 잘라요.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 남았어. 원딜 오피챔이 하나 남았어요. 바로 찍스가 남았습니다. 아펠리오스도 남았지만 찍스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화가 이 아펠리오스, 만약 테디 선수가 나온다면 이즈리얼을 자를 것 같고 구마유시 선수가 나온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펠리오스. 오케이. 음, 야 쟤네 이거 서포트하고 정글 뽑아야 되는데 뭐 있냐 하면은 지금 초반에 아지르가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레넥톤하고 합쳐서. 그래서 올라프나 니달리 둘 중 하나가 좋아 보이는데 일단 레넥톤이 있으니까 니달리를 자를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생각엔 여기서 받아치는 조합, 쓰레쉬나 이런 픽들을 견제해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브라움을 밴하고 올라프를 자르겠죠. 정글 주도권이 있으니까. 그럼 한화는 바로 사pick에서 대응을 하겠습니다. 레오나가 남아있죠. 그래서 레오나를 먹을 것 같아요. 레오나를 먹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티원의 bottom 뭐가 나오겠어요? 징크스 쓰레쉬 아니면은 직스 브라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브라움하고 레오나가 없으니까 바로 저는 트페랑 잘 맞는 하이퍼 캐리형 원딜 징크스 쓰레쉬가 나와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예측을 하고요. 한화는 이제 여러가지 선택지가 있겠지만 라인전이 굉장히 세서 레넥톤하고 애쉬가 굉장히 세요. 그래서 아지르랑 같이 후반을 봐줄 수 있는 다이애나 같은 픽이 있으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 트런들도 나쁘진 않지만 지금 이 조합에 탱커도 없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봐요. 자, 티원의 밴 픽 어떠셨나요? 충분히 가능성 있다고 봅니다 저는. 자, 이제는 한화가 블루팀에 왔습니다. 자, 한화가 블루팀에 왔기 때문에 바로 제이스를 밴을 해주겠죠. 깐나야, 너 제이스 좀 잘하더라. 아 진짜. 아, 그래서 티원이 오케이, 야 너네 제이스 잘라? 오케이, 그럼 우리도 야 너네 모밀 좀 잘하더라. 모밀 밴할게. 오케이, 한화 야 우리 그냥 직스 바루스 없는 구도 할래? 난 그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티원이 야 쟤네 직스 밴한다. 이거 구마유시 선수 의식하나? 아펠리오스도 살아있는데 일단 안정적으로 리신까진 잘라보자. 그러면 바루스 아지르 남죠. 어? 근데 라이즈가 있네? 야 페이커 선수 라이즈 막아. 그러면은 야 라이즈 막혔다. 얘들아 뭐 남았냐? 이거 초비 선수 아지르 있는데 아지르 자를까? 아니면 데프트 선수의 바루스를 자를까요? 바루스 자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뭐라고? 상혁아? 초비 이렐리아 잘한다고? 어 오케이. 어 뭐라고 깐나야? top 이렐리아 카운터 못 친다고? 오케이 알았어. 초비 이렐리아랑 깐나가 힘들면 밴해줘야지. 야 얘들아 티원이 이거 바루스 아지르 다 살렸는데 어떡하지? 데프트 선수가 이제 말합니다. 바루스 주셈 캐리함. 바루스 선pick이 나옵니다. 티원이 야 뭐야 쟤네 이러면 아지르 선pick 어때? 괜찮지 않을까? 어때 상혁아 괜찮아? 자신 있다고? 오케이 확인. 상혁이 아지르면 믿을만 하지. 좋았다. 아지르 먹어줍니다. 어 뭐라고 오너야? 비에고 살았다고? 아 우리 오너 하면 또 비에고지. 먹어 먹어 먹어. 야 초비야 페이커 아지르 어때? 뭐 할래? 르블랑 하고 싶다고? 아 르블랑. 초비 선수가 또 르블랑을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
그럼 지금 poking 조합이 어느 정도 완성됐네. 뭐라고 몸이라? 지금 레넥톤 픽 안 하면 망할 것 같다고 top? 아 알았어, 픽 해줄게. 레넥톤 먹어주고. 자 T one 깐나야 뭐라고? 지금 top pick 안 하면 내려갈 때 밴당한다고? 알았어 알았어. 뭐 할래? 케넨? 질렸다고? 그냥 해 이 자식아. 너 케넨 하면 우리 이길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음 이렇게 되면 ban pick이 bottom ban 남아있다고? bottom 자르자고? 어 맞네. 저기 서포 자르자고. 비스타 선수 정글 자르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오너야? 아 정글은 지금 많이 살았잖아. 올라프 잘라달라고? 오케이, 그러면 그냥 서포 나눠 먹을게. 그러면 지금 한화가 저기 bottom 살아있는데요? 일단 애쉬 살아있으니까 애쉬 자를까요? 애쉬 줘도 된다고? 혁규야? 아이 잘라 그냥. 애쉬 바루스 나눠 먹기 기분 나쁘잖아. 그치 그치. 어, 애쉬 잘라. 우리 아펠리오스 쓰레쉬 살았는데 어떡하지? 민영아 자신 있어 아펠리오스? 아 주면 캐리하지. 어, 저쪽이 밴할 것 같다고? 오케이, 그럼 아펠리오스 쓰레쉬 밴한다는 거 가정하고 뭐 먹을래? 레오나 먹고 싶다고? 브라움 밴하자고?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어 이러면은 레오나 쓰레쉬 둘 다 살아있는데 쓰레쉬 밴하면 레오나 먹고, 레오나 밴하면 쓰레쉬 먹고, 레오나 주지 말자고? 한타 너무 좋다고 저기? 오케이, 그럼 레오나를 자르자. 어 저쪽 지금 바루스 나와있어서 아펠리오스 안 뺏길 것 같고, 이거 쓰레쉬 먼저 먹을까요? 징크스 브라움 다 잘렸는데 그게 나을 것 같다고? 역전개 캐리어 쓰레쉬 한번 나와줘야죠. 오케이, 저기 예상대로 나왔다. 비스타야 뭐 할래? 서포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라칸? 바루스 라칸을 하자고 지금? 자신 있어? 일단 뭐 정글부터 뽑을까 그러면? 천천히 생각해. 정글 먼저 뽑을게 그럼. 일단 레넥 있으니까 니달리 뽑자. 어때? poking 조합 좋지. 야 우리 조합 너무 좋다 얘들아. 자, 뭐 할래? 그래서 비스타야 제라스 하고 싶다고? 저쪽 지금 어차피 받아 쳐야 되거든? 쳐내는 거 어때? 그라가스로 우리 쳐내자. poking 조합이니까 궁극기로 한번 분산시켜주자. 그라가스 나왔는데 뭐 선 넘는다고? 배때기 찢어버려야 된다고? 징크스 아펠리오스 뭐 할래? 아지르 있으니까 팔이 좀 길면 좋다고? 그럼 징크스로 그냥 신난다 한번. 고마비 선수가 징크스 최근에 캐리했으니까 어떻습니까? 이 밴 픽 가장 현실적이고 이상적인 밴 픽이라고 봅니다. 서로 할만한. 만약에 조합이 이렇게 나온다? 서로 할만하다고 봅니다. 한화가 거리 잘 재면서 poking하면 어, 이길 수 있고 라인전 자체도 무난해. 근데 그렇다고 티원이 불리하냐? 그것도 아니야. 티원도 한타 폭발력 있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한타 장면, 아지르 케넨 조합. 이 조합이 라인전도 세다. 한타도 좋아. 그런 동시에 징크스 쓰레쉬가 어떻게 킬 한번 주워 먹으면 징크스 pentakill. 예, 깔끔하죠. 시나리오 너무 잘 그려졌죠. 그래서 그야말로 지금 이번 한화 티원전 빼는 서로 원하는 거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다. 중요한 것보다 팀적인 운영. 하지만 지금 최근에 한화의 기세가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한화의 기세가 좋은 만큼 티원의 경기력도 굉장히 좋아요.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티원은 지금 인원 계산 싸움만 조심하면 충분히 삼 대 영으로 이길 수 있다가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니시가 그렇게까지 막 필요한 조합이 아닌 게 티원 조합이 아지르랑 케넨이 둘 중 아무나 들어가도 비에고랑 징크스가 그거를 커버를 쳐줄 거야. 근데 문제는 뭐야? 첫 번째로 대치 상황에서 바루스 르블랑 poking 받고 그 맞기 전에 먼저 자리 잡고 걸어야 한다. 쓰레쉬 그랩이라든지 아지르 조냐 같은 거. 르블랑만 괴물처럼 안 크면 돼. 이게 좀 어렵긴 해요. 어렵긴 하지만 저는 충분히 티원이 이런 조합 했을 때 폭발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봅니다. 카밀을 줬을 때, 카밀을 줬을 때 시나리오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한화의 바루스 밴. 그냥 최근에 잘하는 거 밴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밴 픽이긴 합니다. 자, 제이스 밴. 쟤네 카밀 살릴 것 같다. 레넥톤 같은 거 밴할 수도 있어 진짜. 왜냐면 카밀이 레넥톤 상대로 좀 힘들거든. 리신 밴하고. 그러면 이렐리아 자르겠죠? 자, 한화는 그렇죠, 라이즈 밴하고 이러면 카밀을 뺏어옵니다. 야, 쟤네 카밀 하는데요 감독님? 한화 선수 카밀 안 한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원래 대회란 그런 거야 이 자식아. 어떻게 그걸 다 맞춰 우리가. 어? 자, 이런 모건 선수 케넨, 나르, 그나마 나르를 하지 않을까? 나르 먹고 애쉬나 바루스. 아마 애쉬를 난 개인적으로 먹을 것 같은데 여기서. 그러면 티원이 아마 아지르를 먹고 비에고를 먹겠죠? 한화는 르블랑 하고 내려갈 때 레오나를 먹는 픽 밴을 하기 때문에 아마 원딜을 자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제 티원은 솔직히 이 상황에서 서포터 남기는 게 좋아. 그래서 아마 올라프 같은 센 정글을 밴을 해줄 것 같거든요. 아펠 밴하고 찍스 밴하면 여기서 애쉬 상대로 그냥 직스가 나올 수도 있겠다. 비에고 자리에 카밀 직스 조합. 자, 티원이 막ban 진짜와 같이 들어오는 거 쳐내는 거 너무 좋죠 지금. 한화가 사 픽에 레오나를 먹습니다. 이러면 징크스 브라움 너무나도 정석적인 밴 픽이 나오겠죠. 그리고 남은 정글 뭐 있죠? 지금 에이디 정글 나오는 게 솔직히 베스트긴 한데 다이애나 같은 것도 나쁘진 않아. 트런들 같은 거 남아있긴 하겠다. 이런 들어오는 거 쳐낼 수도 있고 녹일 수도 있어서 이것도 충분히 카밀 살렸을 때 나올 수 있는 밴 픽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오른은 웬만하면 카밀 상대로 그렇게 좋지는 않아. 그래, 트루뎀으로 들어가서 물론 난 오른을 좋아하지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모의 픽 밴을 진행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예측, 과연 오늘 어디 팀이 승리를 가져가고 그룹 스테이지로 직행할지. 저는 개인적으로 T1 삼 대 일 예측하겠습니다. 솔직히 결승 간 팀인데 경기력도 좋아요. 솔직히 말해서 삼 대 영 나올 것 같긴 한데 한 경기 정도 드리겠습니다. 전 내일 티원전에서 입중계 할 거거든요. 그때까지 에너지를 좀 재충전해서 오겠습니다.